이승철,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부르며 심형탁 결혼식에서 울컥한 사연은? 이승철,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다. 그의 음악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감정 그 자체였다. 그런데 지난 심형탁 결혼식에서 그가 울컥하며 직접 축가를 부른 일이 있었다. 대체 이승철이 왜 그토록 감정에 북받쳤을까? 팬들은 그 이유를 두고 다양한 논리를 전개하며 그 사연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다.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의 깊은 상징성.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는 단순한 발라드 곡이 아니다. 이 곡은 사랑, 상실, 그리고 진심이 담긴 가사와 선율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적셨다. 심형탁이 결혼식에서 이 곡을 부르다가 감정에 휩싸인 이유는 곡에 가진 깊은 의미 때문일 것이다. 그는 단순히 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곡에 담아내려고 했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 북받친 것으로 보인다. 이승철은 이를 지켜보다가 노래를 이어받으며 곡의 진정성을 살려주었다. 이승철의 음악 인생과 축가의 의미. 이승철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로만 머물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한음, 한음마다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린다. 그가 걸어온 음악 인생은 사랑과 이별, 기쁨과 슬픔이라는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담은 여정이었다. 특히 결혼식에서 부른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는 단순한 축가가 아니라 그 순간의 사랑과 감사, 그리고 인생의 의미를 온전히 담아내는 메시지였다. 팬들은 이승철이 이 곡을 부르며 단지 노래를 전달한 것이 아니라 심형탁이 진심을 고스란히 느끼고 자신의 과거와 현재의 삶을 함께 떠올렸다고 말한다. 과거 강문영과의 결혼과 이혼은 그에게 큰 상처이자 배움의 시간이었을 것이다. 음악과의 결혼을 선택하며 그의 삶 속에서 놓친 관계들, 그리고 그로 인해 형성된 현재의 가족은 그의 노래의 깊이를 더했다. 이승철은 자신의 감정을 감추지 않고 오히려 그 진심을 음악에 녹여내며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그가 결혼식장에서 보여준 울컥한 순간은 단순히 한 곡의 무대 이상이었다. 아마도 이승철은 자신의 음악 여정에서 느꼈던 사랑의 아픔과 아름다움을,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축복으로 다가오는 순간들을 떠올렸을 것이다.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는 단순히 누군가를 떠올리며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사랑이 가진 힘, 그리고 그로 인해 얻는 삶의 의미를 전하는 곡이다. 결혼식이라는 특별한 자리에서 이승철은 단순한 축가의 역할을 넘어 신랑과 신부에게 그의 목소리로 진심 어린 축복을 전달했다. 그의 노래는 그날의 신랑, 신부뿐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하는 순간을 선사했을 것이다.
특히 이승철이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부르며 느꼈을 깊은 감정은 단지 가사와 멜로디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는 자신의 과거를 수용하고 현재를 감사하며 미래를 긍정하는 삶의 태도가 담긴 예술적 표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축가가 아닌 인생의 무대에서 우리가 모두 겪는 기쁨과 슬픔, 사랑과 상처를 노래한 것이었다. 이승철의 이러한 모습은 그를 단순히 훌륭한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교감하고 위로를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축가로 불리던 이 노래는 그 순간 그의 인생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고 팬들에게는 더욱 깊은 울림으로 남게 되었다. 심형탁과 이승철의 개인적 연결. 심형탁과 이승철 사이에 어떤 개인적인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팬들은 그들이 과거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를 공유했거나 음악을 통해 교감했던 적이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특히 심형탁이 이승철의 노래를 부르던 중 눈물을 흘린 것은 단순한 감정 폭발이라기보다는 둘 사이에 공유된 특별한 기억 때문일 수 있다. 이러한 점에서 팬들은 두 사람의 감정 교류가 이번 사건의 핵심이 될 수 있다고 본다. 음악의 힘과 이승철의 감성. 이승철의 음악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그가 직접 무대에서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불렀을 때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곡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도구였다. 팬들은 이승철이 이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기 어려웠던 이유가 그 역시도 이 곡을 부르며 자신만의 추억과 상처를 떠올렸기 때문이라고 분석한다. 결혼식이라는 특별한 순간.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다. 특히나 신랑과 신부뿐만 아니라 축가를 부르는 사람에게도 큰 의미가 있을 수 있다. 팬들은 이승철이 단순히 관객으로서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이 순간의 특별함을 공감하고자 했던 것이라고 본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된 감정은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이었다. 팬들의 반응과 감정이입. 팬들은 이승철의 감정적인 순간을 보며 자신들도 뭉클했다고 말한다. 특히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심형탁을 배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큰 울림을 주었다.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심형탁과 그의 신부를 축복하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고 입을 모은다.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는 단순히 한 곡의 축가가 아니라 감정의 달이었고 사랑의 메시지였다. 그의 울컥한 순간은 단지 감정의 폭발이 아닌 그만의 특별한 인생 이야기가 담긴 찰나였다. 팬들은 그 순간을 통해 그의 음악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그리고 이승철이라는 아티스트가 왜 보컬의 신이라 불리는지 다시 한번 느꼈다.
이 모든 이유가 그의 노래와 그의 존재를 더욱 빛나게 만든다. 이승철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그의 목소리로 사랑을 이야기하며 그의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을 감동으로 남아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반응. 이승철의 감성, 다시 한번 마음을 울리다. 이승철이 심형탁 결혼식에서 보여준 감정 어린 순간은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이승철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감동하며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삶의 이야기를 노래로 전하는 예술가로 재평가했다. 특히 그의 대표곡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통해 전해진 감정은 팬들의 마음을 강렬하게 울렸고 그가 왜 여전히 보컬의 신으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입증했다. 팬들의 반응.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승철의 감성적인 무대를 열렬히 응원했다. 한 팬은 이승철 선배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그가 결혼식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진심 그 자체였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서 내 삶 속의 소중한 사람들을 떠올렸다. 이승철의 음악은 추억을 되새기게 하는 힘이 있다고 언급했다. 특히 팬들은 이승철이 축가를 통해 단순히 신랑과 신부를 축복하는 것을 넘어 그 자리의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느꼈다. 한 팬은 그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결혼식장은 사랑과 감동으로 가득 찼다. 노래의 진정성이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졌다고 말했다. 언론의 평가. 언론 역시 이승철의 감성적이고 진솔한 모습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승철의 음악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상실, 그리고 삶의 모든 감정을 담아내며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전했다. 또한 그는 결혼식이라는 특별한 자리에서 이승철이 보여준 모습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다고 덧붙였다. 한 방송 매체는 이승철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과 이야기를 음악에 담아내는 아티스트다. 그의 축가는 감동을 넘어 예술로 승화되었다고 보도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반응은 이승철이 여전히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명확히 보여준다. 그의 음악과 진정성은 시대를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그가 왜 한국 음악계의 전설로 남을 수밖에 없는지를 입증했다.